안녕하세요. 이번 주제는 CSD7 드라이버 Smart Auto Tuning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RSWARE 프로그램 설치 후 바탕화면에 있는 RSWARE 아이콘을 더블 클릭하여 실행합니다. RSWARE 프로그램 실행 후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타나면 창닫기나 Cancel 버튼을 클릭합니다. 컴퓨터와 드라이버가 통신이 진행되면 왼쪽과 같은 창이 나타납니다. 온라인 드라이버 밑에 CSD7 아이콘이 생성되면 통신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Smart Tuning 시작하기 전에 Service Info 메뉴를 더블 클릭하여 펌웨어 버전을 확인합니다. Smart Tuning은 펌웨어 버전이 이 점 일일 버전 이상인 경우 Smart Tuning이 가능합니다. 펌웨어 버전 확인이 완료되면 오른쪽 위에 창닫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Smart Tuning은 Tuningless 메뉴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Tuningless 메뉴를 더블 클릭합니다. Smart Tuning을 진행하기 위하여 Tuningless 메뉴의 오른쪽 상단에 있는 Smart Tuning Auto Setup을 클릭합니다. Smart Tuning 시 필요한 항목을 설정합니다. 이동거리, 속도, 가속도, In Position Size, Takt Time을 설정합니다. 설정이 완료되면 Start Auto Setup을 클릭하여 Smart Tuning을 시작합니다. 설정한 profile로 모터가 움직이며 아래 결과창을 보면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합니다.
오른쪽 Setup 진행사항 창에서 튜닝 진행 상황이 확인 가능합니다. Complete 문구가 발생되면 튜닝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튜닝이 완료되면 창 닫기를 클릭합니다. 창 닫기를 클릭 후 Save Parameter를 클릭하여 저장합니다. 이상으로 CSD7 Smart Auto Tuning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